아메리카 조선설을 믿고 주장하는 분들께 알린다. 제주도는 조선의 동남쪽 경계를 담당하는 주요 섬이기에 반드시 정확하게 설정해야 한다. 그래서 나는 여러 연구를 통해 제주도를 멕시코만의 아바코 제도로 특정하였다. 아바코 제도는 현재의 제주와 비슷한 면적이며 길이로는 백구십이 킬로미터에 달하는 길고 좁은 섬이다. 아바코 제도는 리틀 아바코 섬과 그레이트 아바코 섬으로 나뉘고 그레이트 아바코 섬은 사우스, 센트럴, 노스 아바코로 삼 등분된다. 고려시대 이전에는 아바코 섬은 불로초가 있는 영주로 불리웠다. 영은 늪속주는 섬모래톱이므로 늪 모양이 있는 섬모래톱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는 아바코섬의 서측에 있는 수많은 암초로 이루어진 얕은 바다가 육지의 늪과 같다고 하여 비유적으로 부른 이름이다. 영주에 있는 산이라 하여 한라산을 영주산이라 하였다. 고려 고종 때에 이르러서 처음 제주가 등장한다. 초기 제주의 한자는 제주였다. 제는 상복 아랫단하다. 주는 섬 모래톱이므로 상복 아래단하듯이 듬성듬성 기운 모양을 한 모래벌판의 지형을 가지기 때문이다. 상복에 대해 부언하면 참최는 부모님이나 배우자가 돌아가셨을 때 입는 상복으로 가장 거친 생포를 사용하며 옷의 가장자리를 풀어 헤쳐 마감하지 않고 그대로 둔다. 제세는 참최보다는 가지런하도록 옷의 아랫단을 듬성듬성 꿰매어 마감한다. 따라서 제자는 보다 가지런하다는 뜻과 동시에 듬성듬성 상복 아랫단한 모습의 뜻도 가지는 것이다. 제 나라 땅이라는 의미의 중국 산동성 제주가 있는데 이와 구분하기 위해서 조선시대에는 공식적으로 한자를 제주로 바꾼 것으로 보인다. 그러나 천육백칠십이 년작 동강선생유집 제칠 권 홍만초의 칠언율시에는 제주라고 기록되어 있는 등 조선시대에는 제주도와 제주도를 혼용한 것으로 보인다. 또 조선시대의 제주도는 원악도라는 별칭으로도 불렸다. 원악에서 원은 많다, 악은 똥이므로 이으면 많은 똥들이 널브러져 있는 모양을 말한다. 애월에서에는 끝, 월, 은, 달이므로 끝달, 즉 금음달 모양의 지형이다. 좌표는 바하마 센트럴 아바코에 있다. 고려시대 제주의 대표적인 흔적은 삼별초와 관련된 유적들이다. 고려 삼별초난은 천이백칠십 년 오월부터 삼 년간 무신정권의 잔당인 삼별초가 일으킨 반란이다. 그 난중인 천이백칠십일 년 십이월 김통정이 삼별초군을 이끌고 제주에 들어온다. 삼별초군은 애월의 각종 방어시설뿐만 아니라 궁궐과 관아까지 갖춘 항파두리 성을 쌓고 여몽연합군에 맞섰다. 그러나 천이백칠십삼 년 비양도 등 서쪽 암초지대로 침입한 연합군에 의해 항파두리성은 함락되었다. 항파두리에서 항파는 항아리 모양의 언덕, 두는 꼭대기, 리는 마을이므로 이으면 항아리 모양의 언덕 꼭대기에 있는 마을이다. 애월의 지형을 금음달로 보기도 하였고 항아리 언덕 모양으로 보기도 한 것이다.
즉 애월성이 바로 항파두리성이다. 우는 소, 이므로 섬의 모양이 소 측면을 나타낸 것이다. 또 우도는 조선 후기에는 물 위에 뜬 두둑이라는 의미로 별칭 연평이라 하였다. 연은 멀리 흐르다, 평은 평지이므로 평지에서도 멀리 물이 흐를 수 있게 만들어 놓은 이랑을 말한다. 우도 그림을 단면으로 생각한다면 중앙의 두둑과 양편의 고랑이 합쳐진 이랑의 모양으로 보아 만들어진 지명이다. 좌표는 바하마 러버즈 쿼터즈 K에 있다. 명월은 제주목의 동측 해변에 적혀있는 외월이란 글씨 지형으로 특정한다. 외월은 바깥달이므로 곧 보름달이다. 명월에서 명은 밖, 월, 은, 달이므로 곧 바깥달이다. 따라서 명월, 외월, 바깥달, 보름달은 동의어이다. 명월의 좌표는 센트럴 아바코에 있다. 금, 은, 폐, 명은 무난하다이므로 이으면 폐문이다. 사람의 폐문은 폐혈관, 주기관지, 임파선이 합쳐져 있는 폐의 중앙 부위를 말한다. 즉, 제주목의 서편의 기관지 모양이 있는 폐문을 포함한 종격동으로 본 것이다. 좌표는 센트럴 아바코에 있다. 센트럴 아바코 땅의 남쪽을 우측 폐상부로 보아 약간 더 북측 땅을 trachea, main, branches, 로우다 branches로 분지된 모양이 있는 폐문 지역, 즉 금령해변으로 본 것이다. 모는 베끼다, 슬은, 곱타이므로 곱창의 바깥, 즉 맹장 모양의 땅을 의미한다. 좌표는 바하마 체로키에 있다. 대정에서 대는 크다, 정은 바르다이므로 이으면 거인의 발을 의미한다. 그림에서 거인의 두 발 모양을 볼 수 있다. 한은, 사나이, 나는 비비다이므로 이으면 남성기를 비비다, 즉 수음하는 모습을 말한다. 좌표는 사우스 아바코에 있다. 그림에서는 남성기를 둘러싸고 있는 손가락 세 개를 볼 수 있다. 흰 사슴이 뛰어놀았다고 하여 백록담이라 한다. 조선의 대표적인 척후학파 김상헌은 백록담에 대해 얕은 곳은 종아리 정도 빠지고 깊은 곳은 무릎까지만 빠진다라고 서술하였다. 이는 현재 제주의 백록담이 최대 깊이 백팔 미터, 상시 일에서 이 미터의 담수가 있는 것을 보면 맞지 않다고 볼 수 있다. 오히려 아바코 국립공원의 물웅덩이가 김상헌의 서술과 맞을 것으로 본다. 산 은산, 방은 꽃송이이므로 이으면 산에 피어있는 꽃송이 모양을 말한다. 좌표는 사우스 아바코에 있다. 주는 가래나무, 자는 열매이므로 이으면 가래나무 열매를 말한다. 추자도의 여러 섬 중 토케이와 무어스 섬은 추자의 모양을 보인다. 추자도는 별칭 후풍도라고 부르기도 하였다. 후는 살피다, 풍은 모습이므로 이으면 숟가락 모양의 섬이다. 즉 무어스 섬이나 토케이를 추자로 보기도 하였고 무어스 섬부터 서던 케이프까지를 숟가락으로 보기도 했다는 것이다. 차귀에서 차는 감추다, 귀는 죽다이므로 합하면 감추어진 망자가 된다. 좌표는 사우스 아바코에 있다.
그림 중앙의 카리브에 유령의 모습이 보인다. 송악산은 소나무 모양이 있는 산이다. 좌표는 센트럴 아바코에 있다. 정의현에서 정은 기, 의는 바르다임으로 이으면 깃봉과 깃발 있는 현이다. 수산은 정의현의 동편에 있다. 수는 물이므로 물이 끊임없이 흐르고 있는 모양을 가지는 땅을 말한다. 좌표는 노스 아바코에 있다. 성산은 정의현의 최남단에 있다. 성은 성을 쌓다임으로 이으면 치성과 옹성을 구축하는 성벽 모양의 산이다. 치성은 일직선의 성벽의 일정 부분 앞으로 돌출시켜 사각으로 쌓아 올린 것이며 옹성은 반월형으로 쌓아 올린 방어시설이다. 치성 모양은 성산 전체에서 많이 보이고 있고 옹성은 브리간틴 베이에서 볼 수 있다. 좌표는 바하마 트레저 케이에 있다. 그림의 동편에 섭지코지가 있고 그 동편에 선, 라이즈, 케이 즉 일출봉이 있다. 섭지에서 섭은 건너다임으로 일출섬으로 건너는 곳이란 뜻이며 성산의 끝뾰족 튀어나온 곳이다. 섭지코지의 좌표는 바하마 트레저 케이에 있다. 선은 서쪽, 귀는 돌아가다임으로 합하면 서쪽으로 돌아가는 신선이 된다. 그림 중앙의 구름 위에서 통솔을 들고 있는 신선이 보인다. 좌표는 바하마 노스 아바코에 있다. 위 글들은 저자 이병삼이 환국의 눈물 집필 이후 작성한 제주도에 대한 새로운 내용들이다. 환국의 눈물을 읽으면 위 글들을 좀 더 이해할 수 있을 것이다.